너무나 아파 목이 메어와 정말 끝난 거니? 너 없는 시절과 그때 우리 사랑마저 지나가고 있잖아. 네가 끝난 하루 끝에 네가 서 있어. 한 번도 내게 못했던 말 뜨겁게 널 사랑한다고. 너 없는 세상이 너무나 아파 목이 메어와 정말 끝난 거니? 그때 우리 추억마저 사라지고 있잖아. 사랑해 정말 우리 죽을 때까지 함께.